사랑과 믿음. 가장 아끼고 사랑하는 사람에게 가장 어려운 일과 가장 큰 고통을 주는 것이니라. 자칫 잘못 판단하여 은인을 원수로 생각할 수 있느니 지난 날을 돌이켜 되돌아보라. 어느 누가 나에게 고통을 주고 질타하며 격려를 아끼지 않았는가? 가장 나를 아끼고 사랑하는 사람이 나에게 가장 큰 고통을 주고 힘겨운 일을 맡기는 것이니라. 그것이 사랑이고 그것이 믿음이란 것을 뒤늦은 후에 깨닫게 되느니라. 자신을 생각해보라. 나 또한 가장 소중한 사람들에게 고통을 주고 질타하며 힘겨운 일을 맡기지 않았는가? 이 자명한 진리를 알면서도 스승과 은인을 원수로 생각하는 어리석은 사람은 없을런지. 나를 꾸짖고 훈계하는 사람은 나를 아끼고 사랑하는 사람이니라.